안녕하세요. 복지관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는 사회복지사 황영석입니다. 2025년 하반기 영주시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무더위 속에서도 열정이 식지 않았던 7월 이야기입니다. 소소한 여행 스케치. 이용자들이 일상에서 벗어나 소규모 여행을 통해 정서적 안정과 여가 경험을 나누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톡톡티키타카 자조 모임. 이용자 간 자유로운 대화를 통해 경험을 공유하고 관계 형성을 돕는 자조 모임을 운영했습니다. 고혈압 당뇨 검사. 이용자들의 건강 상태 확인을 위해 기초 건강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가족여행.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여행 프로그램으로 가족 간 유대감 형성과 휴식을 지원했습니다. 장애인 건강교육. 복지관 이용자 대상으로 생활 속 건강관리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여름계절학교. 방학기간 중 체험 중심의 계절학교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임이용 서비스. 위생관리와 정서 지원을 위해 임이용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장애인의 교육 찾아가는 공감교육. 지역사회 및 기관을 대상으로 직접 찾아가는 장애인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근로환경 내 장애 인식 개선을 목적으로 직장인을 대상으로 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인문도시 지원사업 연계 주민교육. 인문도시 지원사업과 연계하여 지역 주민 대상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뜨거운 햇살과 함께 쉼이 스며들었던 8월 이야기입니다. 아동 야외활동. 아동 대상 야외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주간보호 야외 체험 활동. 주간보호 이용자를 대상으로 외부 체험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민방위 훈련. 재난 상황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해 민방위 훈련에 참여했습니다. 통합체험활동 슬기로운 방학생활. 방학기간 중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의미 있는 여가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국제로타리 3630지구 12구역 영주중앙로타리클럽과 함께하는 행복을 나누는 밥상. 영주중앙로타리클럽에서 후원하여 재가 대상자들에게 밑반찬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장애인의 교육 찾아가는 공감교육. 아동지역사회를 대상으로 장애 인식 개선 교육을 지속 운영했습니다. 톡톡티키타카 자조 모임. 8월에도 톡톡티키타카 자조 모임을 이어갔습니다. 소소한 여행 스케치. 8월에도 소규모 여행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선선한 바람과 함께 일상이 다시 또렷해진 9월 이야기입니다. 성인 야외활동. 성인 이용자를 대상으로 외부 활동을 통해 신체활동과 정서, 환기를 도모하는 야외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경북장애인 재활작품 발표회. 이용자들의 재활 과정과 성과를 공유하기 위해 재활작품 발표회에 참여했습니다. 교양 강좌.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금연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영주빅밴드와 함께하는 작은 음악회. 문화향유 기회 제공을 목적으로 영주빅밴드와 연계한 작은 음악회를 진행했습니다. 제16회 진주시장배 전국장애인 탁구대회. 이용자의 경기 경험 확대와 성취감 향상을 위해 전국장애인 탁구대회에 참가했습니다.
힐링캠프, 일상에서 벗어난 환경에서 휴식과 정서 회복을 목적으로 한 힐링캠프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소소한 여행 스케치, 소규모 여행 활동을 통해 여가 경험과 사회적 교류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재활건강운동교실, 신체 기능 유지 및 향상을 목적으로 재활 중심의 건강운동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톡톡티키타카 자조모임, 이용자 간 소통과 관계 형성을 위한 자조모임 활동을 운영했습니다. 국립공원 자연오감 체험, 자연환경 속 체험을 통해 감각 자극과 정서 안정을 도모하는 자연오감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구조중심 마을 옹호, 우리 동네 인권운도 높이기, 지역사회 내 장애인 인권 인식 개선을 위해 마을 중심의 옹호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장애인 보장구 순회수리 서비스, 보장구 사용의 불편 해소를 위해 보장구 수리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야외 체험 활동 쉼표 하나, 그리고 바닷가, 바다 체험을 통해 휴식과 정서적 안정을 지원하는 야외 체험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추석 명절 서비스, 추석 명절을 맞아 재가 대상자들에게 추석 선물을 제공하였습니다. 임이용 서비스, 이용자의 위생관리와 정서 지원을 위한 임이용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노벨리스 코리아 영주공장 연계사랑의 반찬 나눔, 지역 기업과 연계하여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반찬 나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제16회 시민건강체험마당 연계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 시민 대상 행사와 연계하여 장애인식회, 깊어가는 가을만큼 생각도 차분해졌던 10월 이야기입니다. 교양강좌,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금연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작은 음악회 삼각지는 살아있다. 문화향유 기회 제공을 위해 작은 음악회를 진행했습니다. 소소한 여행 스케치, 일상에서 벗어난 소규모 여행 활동을 통해 이용자들의 정서적 환기와 여가 경험을 지원했습니다. 교육지원사업 간담회, 교육지원사업 운영 전반에 대해 관계자 간 의견을 공유하고 향후 방향을 논의하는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교육지원사업 작품 전시회, 교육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된 작품을 전시하여 성과를 공유하고 참여자의 성취감을 높였습니다. 중장년 정신건강 프로그램, 중장년 이용자를 대상으로 정신건강 증진과 정서 안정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주간보호 이용자 성인권 교육, 주간보호 이용자를 대상으로 자기결정권과 존중을 주제로 한 성인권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주간보호 야외체험활동 충주 활옥동굴 대탐험, 외부 체험을 통해 주간보호 이용자들의 사회 경험과 정서적 활력을 도모했습니다. 주간보호 야외체험활동 봉화 목재문화체험장 나들이, 목재문화체험을 통해 창의적 활동과 문화체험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제17회 영주시장애인 한마음체육대회, 장애인 한마음체육대회를 통해 화합과 소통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자원봉사자 가을 나들이, 자원봉사자 간 유대 강화와 감사의 의미를 담아 가을 나들이를 진행했습니다. 임이용 서비스, 이용자의 위생관리와 정서적 만족도 향상을 위해 임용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노벨리스 코리아 영주공장 연계사랑의 집수리. 지역 기업과 연계하여 주거 환경 개선이 필요한 가정을 대상으로 사랑의 집수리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감사의 마음이 더욱 또렷해진 11월 이야기입니다. 사찰 탐방 청량사와 함께하는 마음여행. 사찰 탐방을 통해 이용자들의 정서적 안정과 마음 회복을 돕는 힐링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재활건강운동교실. 신체 기능 유지와 건강 증진을 목적으로 재활 중심의 건강운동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주간보호 이용자 생일 지원. 주간보호 이용자를 대상으로 생일을 함께 축하하며 정서적 지지와 소속감을 높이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주간보호 부모 보호자 간담회. 주간보호 서비스 운영과 관련하여 보호자와 소통하고 의견을 공유하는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장애인단체 임원 선진지 견학. 장애인단체 임원을 대상으로 우수 사례 학습과 역량 강화를 위한 선진지 견학을 진행했습니다. KTNG 영주공장 연계 상상연말 나눔 온정 발대식. KTNG 영주공장과 연계하여 김장 및 난방 지원을 위한 연말 나눔 발대식에 참여했습니다. KTNG 영주공장 연계사랑의 김장 나눔. 재가장애인을 대상으로 김장 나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노벨리스 코리아 영주공장 연계사랑의 집수리 현판 및 완공식. 집수리 지원 가정을 대상으로 현판식 및 완공식을 진행하며 주거 환경 개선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노벨리스 코리아 영주공장 연계사랑의 연탄 나눔. 재가장애인을 대상으로 동절기 난방 지원을 위한 연탄 나눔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노벨리스 코리아 영주공장 연계사랑의 가전제품 지원. 재가장애인을 대상으로 생활편의 증진을 위한 가전제품 지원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한 해의 끝자락에서 따뜻함을 다시 꺼내본 12월 이야기입니다. 장애인단체 임원 간담회. 장애인단체 임원을 대상으로 운영 현황과 협력 방향을 논의하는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2025년 12월 4일에 실시되었습니다. 4분기 복지관 윤리경영 캠페인. 투명하고 책임 있는 복지관 운영을 위해 윤리경영의 중요성을 알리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2025년 12월 10일에 실시되었습니다. 문화예술 발표회. 이용자들의 한 해 활동 성과를 공유하고 문화예술을 통해 소통하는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2025년 12월 12일에 실시되었습니다. 직원의 인권교육. 직원을 대상으로 인권 감수성과 인권보호의식을 높이기 위한 인권교육을 실시했습니다. 2025년 12월 19일에 실시되었습니다. 2025년 하반기에도 영주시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이용자의 일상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쉼과 배움, 그리고 연결을 이어갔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곁을 지키겠습니다.